원래 심사가 발표가 세 시인데 뭐 왜 갑자기 이렇게 빨리 해?
참 신뢰가 안 가네, 오늘따라.
그 마이크는 주고 와라.
뭐라? 이러면 안 되는데. 전화를 안 받으시면 다른 콩콩이가 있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도시 농업인들이 얼마나 되는지 그 숫자에 대해서 하나.
예. 모르죠. 아직 많지는 않지 않나요?
무려 십삼만 명의, 고라, 십삼만 명의 도시 농업인.
부산에? 오, 예, 십삼만 명.
어. 여기 지금 참여한 그 팀들만 오십세 개 팀.
예. 그 규모가 지금 얼, 언뜻 봐도 어마어마한 수준이거든요.
어마어마하지, 그지? 야, 봐봐라.
예.
야, 여기서 봐봐. 끝이 안 보여. 끝이 안 보여. 끝이 안 보여. 아, 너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우, 맛있는 거 드시네.
아유, 뭐 많이 드시고 계시네요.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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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드시고 계십니까?
예. 아,
그럼요. 하나 드셔보세요.
드시라는데, 그, 마, 우리, 그래도 맛을 한번 봐야 안 되겠나?
아, 예. 아니, 꽃, 꽃이 들어갔네. 맛있어.
음, 어, 맛있다.
음. 음. 음, 저희도 맨입에
어, 그래.
예.
먹으면 안 되니까, 네.
아, 예,
음,
음.
감사합니다.
노란 장미. 네.
음, 음,
아우.
아유, 장미 받았으니까 저희가 또 이거
장미보다 예쁘세요.
음.
하나 드릴게요.
음.
아이고, 역시.
감사합니다. 그럼 또 하나 드려보자. 뭐 드시는지. 자, 일단 또 드리겠습니다.
아, 저, 이제 없습니다.
<laughs> 아, 예. 한국 꽃차 전문가 협회라고 적혀
네.
어,
있는데, 뭔지 잠깐 설명을, 예.
응, 응, 응.
예, 저희들은, 어, 저희 협회는, 어, 이제 꽃차 자, 자격증, 꽃차 소믈리에 자격증 일 급 이상 강사 자격증 소지한 분들이 모여있는, 전문가들이 모여있는, 그,
어,
아,
소믈리에.
네, 꽃차
소믈리에.
소믈리에.
소믈리에, 예.
아, 보통 소믈리에는 그 와인이나 뭐 이런 걸 소믈리에 하는데, 꽃차도
와인, 그지? 어, 어, 어.
예, 예, 꽃차도 소믈리에가 있습니다.
소믈리에가,
음,
그래서 지금 직접 다 만든,
예, 다 직접 우리 선생님들이 만드시고, 다, 이거, 다, 다 꽃으로 한 겁니다.
음.
잠깐만.
야, 나,
색이 이게 어떻게 이렇게 나지? 이거 연출한 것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나 한 개는 내 안다. 한 개는 안다.
뭐, 뭐, 뭐야, 뭐야.
이거, 맨드라미.
어, 어떻게, 어떻게 하세요? 어떻게 하세요?
와! 이거, 이거다, 이거.
어떻게 하세요? 어머, 맨드라미를 어떻게 하세요?
다른 것도 한번. 이게, 이게 아까 펜지, 그죠?
아니요, 그거는 butterfly pea라고요.
아이,
나비콩 꽃이에요.
저기요. 한 번 맞추시고 다 틀리면 의미가 없어져요. 맛을 좀 봐도 됩니까?
아, 지금 여기 맨드라미 꽃차가 있네요.
네.
아, 예. 잘 먹겠습니다. 네. 아, 무슨 술, 소주예요. 이게 무슨 원샷을 그렇게 하시나. 좀 음미를 하면서 좀.
아, 야, 꽃 한 송이 먹는 것 같아. 어, 정말로. 어, 향도 이게 너무 좋네.
색도 이쁘고요.
네.
옛날에 저희 어머니께서 차를 내주실 때 그 맛입니다. 예.
아, 어머니께서.
많이 먹어본 맛이에요. 익숙한 맛입니다. 예. 차집.
꽃차집인데 김밥이 맛있다.
<laughs> 예. 특이한 집이야.
어.
그, 예. 잘 먹었습니다.
아.
김밥.
예.
<laughs> 고맙습니다.
다음에, 예. 다음에 또 김밥 먹으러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부산 경남 화해 원예농협.
어, 예.
어, 조합장님 안녕하십니까?
까, 예.
예. 우리 또, 우리 또 조합장님은, 어, 작년에 또 우리 또 면이 있잖아, 우리.
아, 조합장님, 예. 반갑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어.
저는 처음 뵙습니다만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치. 여섯 시 내 고향으로 맺어지.
여섯 시 내 고향 피디 하실 때, 어, 예.
끈끈한, 어. 어. 자, 지금부터 잘해가면, 자.
아,
이거야! 맞나?
그렇구나.
아, 역시.
반갑습니다. 예. 아, 본 듯해요.
예. 도시농업 박, 뭐, 박람회인데, 그, 그 농협에서 이렇게 또 어떻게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까?
음.
그 해마다 이제 참석을 하는데 올마당에 우리가 또 화해 전문 농협으로서 우리 또 도시농업하고 부산에 또 농업이 화해 농가들이 많기 때문에 같이 이런 먹고 공유하는 것도 이런 기회에 좋은 기회 됩니다.
예. 예. 음. 음.
아, 사실은 저는 도시농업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작물들이나 뭐 저희가 하고 있는 배추나 대파 이런 거 생각했었는데, 이런 그 지금 꽃들을 일반 시민이 농업을 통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인가요?
어.
쉽게?
쉽게는 안 되죠. <laughs>
이런 꽃이 무슨 꽃인 줄 아나?
어, 어,
갑자기 머리가 하얘지지?
예, 꽃 이름은 제가 송구, 어, 어, 예, 어, 해바라기는 알죠?
국화, 장미, 저거 해바라기. 해바라기 아나? 해바라기. 이게 또,
당신을 향한 해바라기.
어우, 당신을 향한 해바라기?
아니, 아니, 내가 여자도 아닌데 설렜어, 지금.
나는, 아니, 난 조합장님과 방송도 같이 했는데 나한테 안 주네.
순간. 아, 제가 케이비에스를 향한 해바라기, 손 피디를 향한 해바라기, 둘이머꼬를 향한 해바라기.
해바라기. 자, 우리 해바라기 한번. 하나, 둘, 셋.
해바라기!
해바라기!
좋은 자리를 선점해야 되는데, 오!
그렇지. 어, 어, 우리 자리. 토스트판 농산물 품평회 대표장 손준영.
어, 어, 야.
아, 후르츠.
제 이름은 왜 없습니까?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 걔네.
아니, 잠깐만, 잠깐만.
칸이 적잖아, 칸이. 어?
<laughs> 특이사항에 적으십시오, 지금.
칸이 적잖아. 그렇지. 아, 특이사항에 최연호 아나운서, 어, 같이 오케이.
특이사항에 최현호 아나운서 같이 함. 이렇게. <laughs> 네, 맥주.
맥주 한번 올려보자.
네, 저, 네.
지난번에 우리가 이거 만든 거. 막 꺼내지 말고, 좀, 좀 예쁘게, 예쁘게 좀 보이게.
어. 아, 조금 그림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어요.
어, 그리고 봐봐.
예.
우리 감독님, 요거 좀 잘 보이게. 십구 세 이상 성인에게 권장합니다.
술이잖아요, 술.
이게 천연 재료가 들어갔잖아.
아, 그렇죠.
어, 기존에 그런 어떤 뭐 감미료 같은 이런 거 넣은 게 아니고, 어, 이런 거는 뭐 거의 뭐 찾아보기 힘들지.
예. 음, 음, 예. 그, 예.
현호야, 한번, 한번 와봐봐.
우리가 이게 이제, 이제 잘 키우, 잘 만들었잖아?
음.
그러고 나면 이게 그 다음 해야 되는 게 뭐냐면 홍보를 잘해야 돼요.
그, 아, 홍보, 홍보 중요하죠.
홍보.
예.
그럼 한번 딱딱하면 한번 먹어봐야 돼.
자, 여러분들께 이거, 오, 오! <laughs> 아, 그만큼 <laughs> 신선하다. 신선하다.
신선하다.
어, 예.
어.
이 백 퍼센트 리얼로 저희가 광고를 제작하기 때문에, 예.
어, 그치. 어, 어. 아, 신선하다.
예.
얼마나 신선하면, 그지?
예. 아, 이 음주를 하는 것이 아닌 시음을 하는 거다.
이야, 이 향이 예술입니다, 예술.
예.
사랑이, 사랑이 생각나는 거야. 아, 정말.
아, 그럼 저도 한번 맛을.
어, 어.
자.
그렇게 패션 후르츠는 맥주가 되었다.
맥주가 되었다.
둘이 먹고.
먹고.
야, 이 터진다, 이거. 느낌 좋다.
그렇게 패션 후르츠는 맥주가 되었다.
어. 맥주가 되었다. 아, 느낌 좋다. 된다. 응, 간다. 어, 어.
함께하는 도시농업 행복한 부산으로 여러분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부산시 미래산업국장 신창호 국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바쁘신데.
예.
아, 오늘 행사 개막식을 보고 나니까 이 행사가 얼마나 의미 있고 크고 중요한지 잘 와닿더라고요. 간단하게 어떤 행사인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잠깐 소개해 주시죠.
부산시 안에서 도시농업을 하시는 분들이 모여가지고 자기가 가진 노하우도 이렇게 나눠주고, 그다음에 이 텃밭을 통해서 뭐 어린이부터 노인까지 서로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어주는 그런 행사라고 할 수 있어요.
음. 어. 네. 국장님이 도시농업을 하신다면 텃밭에 어떤 걸 가꾸고 싶으신지 여쭤보고 싶은데.
예. 예. 저는 집 안에 조그마한 텃밭이 있습니다.
아, 하고 있습니까?
예. 그래서 예, 토마토라든지 어, 딸기 이런 것도 이렇게 재배를 하고, 예.
네. 어, 딸기요?
아니면 이제 조그마한 어, 화훼 같은 것도 이렇게 어, 심어놓고 있습니다.
네. 한번 저희 텃밭에 <laughs> 시장님을 모시면 어떨까?
예, 시장님 한 말씀을 들어가지고 <laughs> 할 수 있는 방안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국장님. 예, 예. 아.
자, 잘 찍었으면 말을 제일 잘하시는 분입니다.
예,
예.
전문 강사 출신 국장님.
<laughs>
국장님이. 아무튼 뭐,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어, 예. 저는, 저는 구경을 좀 쭉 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의원님도 한번 갖다 해주지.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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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오거돈 시장이 저희 텃밭에 오는 그날을 만만한 준비를 해가지고.
예, 자, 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이구.
투표함에 넣어주시면 저희가 집계를 해서 무대에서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것뿐만 아니고 다른 그 농산물들 눈길이 가는 것들이 참 많아요.
응. 들이, 어, 아, 우리 가서 이런 저런 말을 이야기 좀 해야 되는데, 그지?
그래도 예. 그 흥미롭게 보는 것 같아요.
어, 우리, 어, 어, 또, 또, 어, 또, 또, 또 가시네, 또 가시네.
어. 또 가죠, 또 가죠.
아, 어, 그렇지.
왜냐면 처음 보거든.
어,
저희 프로 보는 사람들이 니네 그거 키워서 뭐해?
응, 어, 어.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이렇게 어, 어, 저 이제 가야 되는데
우린 그거 키워서 우리는 회식을 할 거야. 어. 아니, 뭐, 뭐, 뭐 있는데?
생생투데이 녹화 저 프로그램 다섯 개 하잖아요.
어, 다섯 개.
예. 뉴스, 뉴스.
뭐뭐한데?
그리고 또 하나 둘이머꼬
먹고 결과 나오면 내가 바로, 바로
있습니다. 여러분들 무대
결,
전화.
맞은편에 보시면 한국꽃차
결과가 일단 좋든 안 좋든
어, 바로, 바로 내.
전문가협회 부스가 있고요.
잠깐만, 이게 결과가 좋아야 되는데 이게 벌이 <laughs>
옆에 음식먹고라는 부스가 있습니다.
아, 이 봐봐. 이게 패션 후르츠 꽃으로.
아 꽃을 따로 오 진짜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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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타로점, 타로점을 무료로 봐드린다고
진짜 너무 다 단 거.
향이 나니까, 어이구, <laughs> 진짜 안 간다,
합니다.
어 잠깐만.
이거.
무료로 선착순
어 진짜
어이구.
열 명. 자, 여러분 도시농업 농산물 품평회 평가위원님들께서 이제 평가를 다 하셨습니다.
장려 받으신 분도
장년, 어, 장년.
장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 장려상.
전시번호 이십 번, 다음 번호로 우수
저희 몇 번이에요?
모르겠다.
되신 분이십니다.
니, 니 한번 빨리 한번 보고.
참가번호 이십구 번 백향과.
이십구 번! 이십구 번! 이십구 번! 아, 이십구 번, 이십구 번.
이십구, 이십구, 이십구,
웃으, 웃으자, 웃으자.
이십구, 이십구.
웃어, 이십구 번, 이십구 번, 이십구 번. 시상식 어디서요? 시상식. 네, 올라가야 되거든. 네, 올라가야 돼. 아, 잠깐만, 올라가야 돼.
현아, 현아, 현아. 일단 방송이 중요하다.
아니요, 아니요.
그리고, 그래.
이것도 방송, 이게 제일 중요한 방송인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일단, 일단 우리가, 어, 우수상을 받았잖아, 그지?
예. 예.
우수상 받았다는 것만 알고, 니는 빨리 방송 준비하러 가라.
예. 그 봉투 미리 받을 수 없어요? 상금 봉투? 돈이.
얼마, 얼마 안 된다. 그래, 신경 쓰지 말고.
아, 잠깐만, 잠깐만. 예, 예, 같이 마무리해야죠.
아니,
무슨 소리예요? 또 갑자기.
뒷일은 <laughs> 걱정하지 말고.
참 신뢰가 안 가네, 오늘따라. 예?
아니, 원래 심사가 발표가 세 시인데, 그거 왜 갑자기 이래 빨리 해? 어째고, 됐고, 현호야, 그 차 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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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예, 차 왔다. 저 가겠습니다.
자, 어, 그래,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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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어, 내가, 형, 형 믿고, 그지?
자.
형이 알아서, 그거는 내가, 어, 그것도 할 테니까.
제가 다 심어놨습니다, 제 사람들.
그래, 그래.
예.
어, <laughs> 자, 잘 가라.
<laughs> 자, 갑니다, 갑니다.
어, 어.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예.
그 마이크는 주고 가라.
예?
마이크는 주고 가.
마이크 상금 받으러 올 때 갖고, 상금 받을 때. 못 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오아시스 손준영님 축하드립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사진 하나 찍으시지?
사진, 기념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앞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하는 도시농업 행복한 부산.
삼십만 원이래요, 삼십만 원. 이름, 이름 진짜. 아, 힘들어.
고생하셨습니다.
그렇지, 고생했지. 진짜 고생했지.
고생하셨습니다.
어허? 뭐라? 이러면 안 되는데.
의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품평의 신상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자리를 지켜주시고 계시는 여러분들에게,
왜 안 받을까?
그리고 하우스 감귤, 그리고 회조나무와 기장 미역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일, 이, 삼 등 안에 들어가겠나 말은 하긴 했는데, 어, 어쨌든, 어, 생각보다, 어, 기, 뭐, 잘, 잘 받은 것 같아요.
어, 판매되고 있는
전화를 해라. 해라. 영상통화도 해라. 전화를 안 받으시면 다른 콩콩이가 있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중인데 혹시 경매 어떻게 하시는지 알고 계십니까?
고맙습니다.
한번 구경해 보신 분 계세요?
<laughs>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요? 예?
아, 여기 현장이 시끄러워가지고.
아.
현호야, 요거, 요거, 요거 다 받아왔다.
얼마에, 얼마예요? 얼마? 오, 오, 몇 장, 몇 장이에요?
세 장이다, 세 장.
아, 잠깐만. 밑, 밑에 손에서 뭐, 밑에서 밑장 빼기 한 것 같은데, 지금 약간?
아, 밑장 안 뺀다, 밑장 안 뺀다.
현호야, 예. 중요한 게 문화상품권이다. 술을 못 먹는다, 술을. 어쩌고.
어쩌고, 책상 한번, 책상 줄까?
책, 우리, 우리 저기, 그, 이렇게 하죠? 그럼 도시농업 관련된 책을 사서 어. 공부하는 거지. 예. 그럼 되잖아요. 예.
오케이.
오케이.
또 밭에서 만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어.
네.